안녕하십니까. 양재동 서울오토갤러리 한독성능장 이과장입니다. 이번에 보실 차량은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고객님께서 타 단지에서 차량을 구매하시고 지금 성능 책임보험이 만료일이 얼마 남지 않으셔서 저희 쪽에 성능검사 확인차 방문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럼 성능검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새는 것이 있어서 한번 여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능 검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외판부에는 별다른 이상이 없는데 지금 엔진 부위에 누유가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지금 누유되는 부분 같은 경우 성능 책임보험으로 누유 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보험이 만료되시기 전에 빠르게 점검을 받으신 다음 보험 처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한독성능장 이과장이었습니다.